네, 안녕하세요. 와조입니다. 자, 이번에는 두산중공업 차트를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두산중공업 지금 시장에서 돈들이 굉장히 많이 쏠리는 주식 중에 하나입니다. 벌써 지금 장중인데 1시인데 거래대금이 1조를 돌파했습니다. 1조를요. 엄청나게 돈들이 쏟아져서 들어왔다는 거죠. 자, 근데 두산중공업의 문제는 뭐죠? 문제는 앞에 있는 저항이 좀 강하다는 거예요. 이 저항을 보십시오. 이렇게 급등했을 때 사람들이 엄청나게 사지 않았겠습니까? 거래대금이 2조가 터지면서 갔는데요. 그죠? 거래대금 2조 터졌는데 다음날 거의 마이너스 20% 이렇게 밀렸으니까 반등도 제대로 안 나왔거든요. 그 뒤로. 그렇다고 하면 사람들이 정말 많이 여기서 물려갖고 고생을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기다리고 있겠죠. 눈을 부릅뜨면서 올라오기만 해봐라. 내가 팔겠다. 지금 그 팔려고 하는 그 엄청난 도전적인 그 자리에 두산중공업이 서서히 올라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굉장히 지금 중요한 어떤 의미가 있는 상황이 아닐 수가 없죠. 왜냐하면 지금 상승 모멘텀을 받았기 때문에 여기서 뭐라도 해줘야 돼요. 만약 여기서 못 가고 또 밀리고 하게 되면 무거운 주식의 특성상 모멘텀을 다시 끌어올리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여기 지금 1조, 뭐 거래대금이 5천억 이렇게 끌고 올라왔는데 다음에 또 올리려고 하면 이만한 돈들을 또 투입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이게 꽤나 지금 승부를 좀 봐야 되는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제 세력 입장에선 그래요. 자, 세력 입장에서 상한가를 만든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와, 엄청나게 돈들이 몰리죠. 상한가 만들면 골치 아픕니다. 세력 입장에서. 상한가를 만드는 자리가 있고 아닌 자리가 있어요. 오히려 개미를 털어낼 때 상한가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상한가 만들고 다음날 무너뜨리면은 이제 앞에 있는 사람들은 여기서 팔게 될 수도 있고 또 이제 제자리 오면 또 팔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아무튼 주식의 급한 변동성을 만들어내면 개인 투자자나 기관이나 외인 다 똑같아요. 그냥 이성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그러한 전략을 쓰는데 지금은 그렇게 할 만한 자리는 아닌 거죠. 갈 길이 머니까. 자, 아무튼 그래서 이제 많이 쓰는 방법이 차근차근 올리는 겁니다. 소파동 만들면서 차근차근 올리는 과정 중이라서 어쨌든 저는 좀 긍정적으로 보고는 있어요. 왜냐면 여기서 여기까지 단번에 40% 급등인데 지금 보시면 시가총액이 13조짜리예요. 13조. 13조인데 이렇게 변동성을 강하게, 이거 10% 급등이잖아요. 16%. 오늘은요 11%. 이렇게 움직이기가 힘든 주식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간다는 건 어떤 의미를 두고 있다는 거죠. 근데 얘만 가고 있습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이렇게 빠른 속도가 사실은 이 코스피 200 종목에서 나온다는 게 일반적이진 않죠. 정말 일반적인 상황은 아닙니다. 그러면 다른 종목들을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자, 관련주 우리 다 잘 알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이미 막 튀어오르고 있기 때문에 한전 기술 포함해서 이 친구 급등을 내서 대시세를 만들었죠. 네, 이미 대시세였는데 지금 뭐 더 올라버린 겁니다. 거의 10배로 올렸네요. 원전 관련주들이. 우진은 이제 후발로 뒤처졌고, 두산중공업 굉장히 시장에서 주목을 많이 받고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우리가 잘 아는 일진파워, 제가 계속 언급했던 일진파워도 급등주 형태로 잘 가고 있고, 또 한신기계 역시도 지금 현재 신고가를 오늘 만들었다가 이제 밀렸는데 아무래도 선발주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모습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흐르게 되면, 상승이 가게 되면 보성 파워텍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계속적인 상승 그림으로 만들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특히나 이제 한전기술이 현재 어떻게 보면 이제 선발로 오늘 딱 자리를 잡은 거죠. 이전에 제가 좀 유망주 중에 이제 한전 관련 주를 이야기를 했었는데 한전 기술이 먼저 이렇게 크게 올라버렸네요. 지금 흐름도 굉장히 사실은 좋고요. 여기서 바로 주저앉거나 뭐 그럴 만한 어떤 의미로 이렇게 올렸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전고점 뚫고 신고가 만들고, 그러나 이제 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고점에서요, 상투에서 이렇게 급등의 형태를 만들었다라는 것은 이제는 시장에서 주목을 받게끔 하면서 승부를 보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좀 보합이나 이런 약간의 움직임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길게 되진 않을 거예요. 지금 이제 한 달째 상승을 시켰기 때문에 계속 오르든 또는 살짝 보합을 주고 오르든 뭐 그런 식의 움직임을 줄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주의하셔야죠. 사실 저런 위치에서부터는 이제 조심해야 되고 언제 끝물이 도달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나 이제 또 두산중공업을 보자고 하면은 아직 전고점도 안 갔어요. 그렇죠. 아직 전고점도 안 갔습니다. 신고가를 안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주목해 봤을 때 원전이 그래도 전고점까지 요 예상을 해보면은 조금 더 가야 될 수치들이 더 남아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가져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다른 주식들 있잖아요. 원전 관련주들, 이런 애들도 사실은 굉장히 크게 아직 오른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섹터가 한 방에 크게 오를 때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하냐면, 섹터가 오를 때 대시세 종목들 있잖아요. 이 종목들이 뭐 3개에서 4개 정도 나옵니다. 동시적으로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상승했을 때, 이때 이 구간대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하는 종목들이 한둘이 아니었잖아요. 한전산업, 에너토크, 그리고 두산중공업 또 올랐었고, 또 일진파워도 뭐 올랐었죠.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올랐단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그림들이 같이 나오면서 신고가가 나오면서 시장 분위기가 좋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최근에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았던 건 이 친구들이 약간 끝물이었던 거예요. 1차 파동의 끝물. 그리고 지금 다시 2차 파동을 가려고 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2차 파동의 가능성은 항상 2차 파동은 1차보다 더 높게 올라갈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아요. 전고점을 때릴 수도 있는데 이렇게 섹터들이 아직은 전고점 영역에 도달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2차 상승을 전고점을 뚫어서 갈 가능성이 그 긍정적인 부분이 더 높다는 거죠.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고 하면, 자, 보성파워텍도 꽤 많이 주목을 받았던 주식이죠. 그런데 아직 전고점도 안 갔죠. 그리고 에너토크도 아직 안 갔고요. 그리고 우진도 아직은 안 갔고, 일진파워는 뚫었지만 이렇게 여러 개는 뚫기 시작하면서 전고점까지 가주는 그런 그림이 나온다는 거죠. 섹터들이 다 같이 움직이면요. 그러니까 산전, 이 원전 관련주들은 조금 더 가능성을 좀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이거 포함해서 또 의미 있게 봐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지금 코스피나 코스닥이 좋은 건 아니에요. 삼성전자도 막 눌려 있고 제대로 오르지도 아직도 못하고 그런 상황인데, 만약에 여기서 이제 추가로 삼성전자 반도체까지 좀 쳐주면은 전고점까지 가면서 이제 투자 열풍이 다시 불 가능성이 좀 높아져요. 그렇다고 해서 이 전고점까지 거리가 뭐 멀리 남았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증시가 한 8%, 9% 요 정도거든요. 물론 큰 수치인데 이 정도만 또 가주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돈들이 쏟아져서 지금도 많이 쏟아지고 있어요. 사실 이 분위기 안 좋은데도 이 정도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상황이 나아지거나 삼성전자가 좀 선방을 해주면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위치이긴 하잖아요. 또 이 위치가. 그래서 나아주면은 지금 원전 자체만으로 재료가 좋기도 하지만 투자라는 건 분위기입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분위기를 타야 돼요. 분위기. 그러면 지금 잠재되어 있는 돈들이 분명히 있어요. 최근에 시장 안 좋았고 빠진 돈도 있고 안전자산으로 이동한 돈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다른 데 물려있는 돈들도 있을 겁니다. 분명히. 이 돈들이 다시 투입되려면 삼성전자 상승과 더불어서 지금 방금 보셨던 두산중공업이라든지 이런 원전들이 다시 한번 전고점이나 신고가까지 가주면 달라진다는 거죠. 근데 그 그림을 지금 만들고 있다는 거죠. 아직은 모르지만요. 아직은 모르지만 일단 그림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림이 안 만들어지면 말을 할 수도 없죠. 지금은 두산중공업이 저항대 분석으로 먼저 가자고 하면 이전에 우리가 보았던 저항대가 이 위치죠. 여기.
여기서 세 번의 저항을 만들었습니다. 1, 2, 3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쭉 밀렸다가 이제 이 부근으로 가다가 지금 오늘 여기까지 도달을 한 거예요. 대단한 거죠. 사실 이것만 봐도. 이전에 물린 사람들도 아마 감동일 겁니다. 오늘 이 정도의 움직임만 줬어도요. 그러니까 이거 진행 중이니까 앞으로 계속 저랑 같이 지켜보면서 시장의 분위기를 반전 줄 수 있는지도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시장이 저항대에 도달했기 때문에 투매도 많이 나오고 막 힘들었는데 이제 이 구간만 좀 통과하면 저는 좀 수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수급은 계속 들어오긴 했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좀 단타를 할 수 있는 여건은 되긴 됐었거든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